증명의 전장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이게 2시에서 2시 30분에 하는 경기 1경기부터 4경기까지 동시에 진행되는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볼만한 경기 2경기 안개랑 울부짖어라 랭크 6, 랭크 5 박빙인 경기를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증명의 전장이 곧 시작됩니다.
주요 포인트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일단 중앙에 두고
증명의 전장이 곧 시작됩니다.
조전 자, 이제 랭크 6위 안개랑 랭크 5위 울부짖어라.
블루팀이 점령지를 차지했습니다.
뭐야. 와우, 렉이 걸리는데요? 와우.
블루팀이 점령지를 차지했습니다.
일단 울부짖어라가 2번 점령.
블루팀이 점령지를 차지했습니다.
일단 점령 속도는 울부짖어라가 빠른 것 같은데요?
레드팀이 점령지를 차지했습니다.
아, 안개가 이기고 있군요, 지금. 안개가 이기고 있는데 이렇게 공중에서 보면은 그냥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사람, 일단은 전체 킹덤에서 킬을 제일 많이 하는 무키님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무키님이 싸우고 있긴 한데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다시 울부짖어라가 따라왔고요.
점령지를 차지했습니다.
이제 3대3. 3대3인 상황에서 그래도 점수 격차는 안개가 300점 더 앞서는 것 같습니다. 랭크로는 울부짖어라가 투력으로는 1랭크 높은데
블루팀이 점령지를 차지했습니다.
투력보다는 뭔가 전략이 앞서는지 점령지는 안개가 하나 더 많고 점수도 지금 2배 차이 가까이 나고 있습니다. 전체 킹덤에서도 보면은 점수가 안개가 더 높습니다. 일단 투력은 울부짖어라가 높은데 점수는 상위권은 다 안개인 것 같습니다. 근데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 이제 그러면은 울부짖어라 점수 1등 한번 관전해 보겠습니다. 기손타미님이 지금 현 울부짖어라 점수 1등인데
블루팀이 점령지를 차지했습니다.
점령지도 안개가 하나 더 많고 울부짖어라 3개입니다. 중앙을 일단 안개가 먹고 있어가지고 점수는 계속 안개가 더 높게 받을 걸로 보입니다.
준비하십시오. 잠시 후 용장군이 등장합니다.
주요 포인트로 보면은 중앙 싸움은 계속 싸워주고 있는데 안개가 계속 안정적으로 중앙을 먹고 있고요. 울부짖어라가 계속 들어오고 있긴 한데 안개가 우위를 계속 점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점수는 계속 안개가 우월하고 안개 진영에서 용장군 버프도 먹었습니다.
블루팀이 용장군을 처치하고 버프를 획득하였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승패가 기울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역전하기 좀 많이 힘들 것 같은데요. 킬수도 이미 많이 차이 나는 게 안개는 킬이 135kill인데 울부짖어라는 킬이 50kill로 거의 2배, 3배, 3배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다시 1위 개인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블루팀이 점령지를 차지했습니다.
지금 안개 울부짖어라 전체 점수 1위는 가사니님으로 로그이시네요. 로그가 지금 1위를 하고 있습니다. 점수가 236점으로
준비하십시오.
1위이시고 킬이 20kill, kill을
잠시 후 키메라가 등장합니다.
또 많이 하셨네. 네, 알겠습니다. 그 슬개골님 시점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개골? 슬개골? 슬개골. 예. 울부짖어라 슬개골 탈구님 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렉이 걸려가지고, 예, 지금 요청 들어온 슬개골님 보고 있는데 잘 싸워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화면이
블루팀이 키메라를 처치하고 강력한 버프를 획득하였습니다.
렉이 걸려서 아쉽긴 한데 렉이 안 걸렸으면 재밌었을 것 같습니다.
김기세 준비 안하고 뭐합니까? 지금 화면은 슬개골님 화면으로 보고 있습니다. 울부짖어라 킹덤이고, 지금 전체 킹덤 점수가 1등부터
준비하십시오. 잠시 후 블루팀이 점령지를 차지했습니다.
17등까지 안개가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투력, 단순 투력으로는 울부짖어라가 랭크 5고 안개가 랭크 6으로 킹덤 투력은 울부짖어라가 높은데에 반해 점수는 안개가 잘 따고 있습니다. 근데 뭐 랭크 차이가 하나밖에 안 나가지고 큰 차이는 안 날 것 같습니다. 아, 렉이 너무, <laughs> 너무 걸리는 건 맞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가. 아, 김기세 이번에도 출전 안 하는군요. 네, 상대가 네, 뭐 투력은 랭크 1밖에 차이가 안 나서 비등비등한 것 같긴 한데 안개가 2배 가까이 앞서는 것 같습니다.
용장군을 처치하는
거기다 점수 버프도 받아서 지금 점수 올라가는 것도 2배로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약간 성급하긴 하지만 지금 판단으로 봤을 때는 안개가 이겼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세팅이 잘못된 건가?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렉만 안 걸리면 참 좋았는데. 기세가 안개가 이기네 아쉬워하는 거 보니까 투표는 울부짖어라로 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2경기였던 안개랑 울부짖어라는 안개가 이겼다고 보고 끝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중앙을 안개가 한번 잡고 나서는 뺏기지 않고 계속 중앙에 집중했는지 전략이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중앙은 안개가 계속 잡고 있었고, 지금 보시면은 안개가 울부짖어라 앞마당까지 들어와가지고 뺏을랑 말랑 했는데 결국 울부짖어라가 찍히긴 했는데 승패는 큰 변함 없이 안개가 가져가는 걸로 보입니다. 지금 현 상황에서 점수로 보면 1등부터 23등까지가 안개입니다.
서두르세요.
1등 영웅님 시점으로 보면
증명의 전장이 곧 종료됩니다.
10분 뒤에 종료된다고 하네요. 네, 안개 승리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블루팀이 전장에서 승리하였습니다.
네, 최고의 플레이는 영호 안개 36kill 208 어시스트 1번 죽음 MVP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순위 상세 결과를 보면
준비하십시오. 잠시 후 키메라가 등장합니다.
역시 1위부터 24위까지 안개로 압도적으로 이겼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경기를 증명의 전장 이제 1경기부터 4경기는 한 번에 다 끝났고 이제 5경기부터 8경기 중에 하나를 골라서 볼 건데.